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아드라실 시련 41시즌입니다. 이번 주는 예전에 나왔었던 것들이 재탕이 된 건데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요. 예, 난이도가 전체적으로 좀 많이 짜증납니다. 많이 짜증나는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쉬움도 짜증나요. 어려움만 짜증나는 게 아니라 쉬움도 짜증나니까 여러분들이 공략 영상 잘 보셔야 됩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 개인전 쉬움입니다. 개인전 쉬움은 아래로 내려가서 이 변이된 로쿠스 먼저 치시면 되는데 여기 세 마리 다 잡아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방어용으로 끼시다가 나중에 지원용으로 바꿔서 체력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여기 부분은 그나마 오늘 말했던 리스트 중에서 제일 쉬워요. 개인전은 괜찮아. 개인전은 괜찮은데 이제 2인 3인이 많이 까다로운 거니까 개인전은 그냥 맘 편하게 잡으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본인이 스펙이 좀 애매하다, 내가 지금 뭐 강화가 낮다든가 뭐 소울링커가 없다든가 이래가지고 속도가 안 나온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석으로 잡는 게 좀 편합니다. 구석에서 잡아야 되는 게 저기 있는 저 자파드가 계속 움직여요. 저 친구가 되게 귀찮거든요. 이렇게 한 마리 남았을 때 지원용으로 바꿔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쉬움은 뭐 달성 보상만 받으면 되는 거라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럼 깔끔하게 클리어. 다음은 개인전 어려움입니다. 여기는 방어용하고 지원용이 나오는데 방어용이 제일 피통이 많고 지원용은 금방 잡혀요. 근데 그 지원용을 다 잡으면 지원용이 한 번 더 나와요. 그 지원용까지 싹 다 잡아야지 끝이 나니까 지원용을 중간에 다 잡아주셔야 됩니다. 소울링커는 추천하는 건 방어용이에요. 일단 11시에 바로 우레 있어요. 우레가 아니라 에이글 골렘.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 에이글 골렘 바로 잡아주시는데 애들 옆에 있는 지원용은 피통이 많지는 않아요. 여러분들이 범위기를 같이 때리다 보면 충분히 잡을 수가 있는데 그 신경을 아예 안 쓰면 못 잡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에이글 골렘이 자꾸 바깥으로 뛰쳐나와가지고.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참고하시고 잡으셔야 되는데 결국에는 겹쳐지니까 아예 신경 안 쓰면 끝까지 안 죽거든요. 신경은 써주되 무리해서 쫓아갈 필요는 없게끔. 예, 이렇게 반피 남았을 때 잡아도 충분해요. 계속 방어용 껴주시고요. 그냥 범위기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모아주고, 모아준 상태에서 저렇게 빠져나가면은 다시 모아주셔야 돼요. 마무리하면은 깔끔하게 끝이 납니다. 다음은 쉬움 2인입니다. 쉬움 2인 같은 경우에 이제 1시 시작하자마자 공격형이 있어요. 이 친구가 반피가 돼야지 모든 애를 다 소환을 합니다. 그때부터 위치를 잡아주셔야 돼요. 전에 했던 건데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바로 이해할 겁니다. 특히 이 맵은 여러분들이 이동을 같이 안 해주잖아요. 기록이 완전 개박살나요. 그러니까 꼭 같이 이동을 해주셔야 돼요.
보시면 이렇게 어둠의 골렘이 있는데 여기 이 풋내기 갬비가 진짜 느리느리 걸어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친구 반피 달 때까지는 그냥 골렘만 때리세요. 어차피 상관없어요. 그냥 골렘만 때리시고 공격형으로 때리셔야지 얘를 빨리 반피를 만들겠죠. 반피를 만들고 나서부터 움직여야 돼. 왜 그러냐면은 어차피 마지막에 나온 애가 피가 제일 많을 거 아니에요. 결국은 얘들의 피를 맞춰야 되는 거라서 그걸 굳이 앞에 나온 애들 피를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물론 많이 깎으면 좋긴 한데 결국에는 다 잡히는 거니까 이렇게 골렘을 끌어줘서 애들 다 땡겨야 돼. 이렇게 다 땡겨주시면 다 겹친 거예요. 이렇게 다 겹치시고 잡으셔야지 깔끔하게 잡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공격형으로 필살기를 쓰고 나중에 방어형으로 바꿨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방어형 어떤 거냐에 따라서 다르지 않을까 싶어요. 방어형 스킬이 좀 센 친구들이면은 방어형 궁극기를 나중에 써도 상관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갬비가 피통이 많은 친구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특별히 클릭해서 마무리를 해주셔야지 여러분들이 속도 조절이 돼요. 안 그러면은 몇 마리 남고 몇 마리 또 피가 없고 막 이러기 때문에 좀 신경을 써줘야 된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하면 끝이 납니다. 다음은 어려움 2인입니다. 어려움 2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한시로 가주시면 돼요. 그냥 한시로 끝까지 붙으세요. 아예 벽 끝까지 붙으셔야 되는데 이 맵은 공격형 2마리, 지원형 2마리, 마법사 4마리 나오는데요. 한시로 가는 이유는 몬스터가 퍼지니까 안 퍼지라고 한시로 가는 겁니다. 한시로 가서 이 친구들도 여러분들이 겹쳐줘야 돼요. 겹쳐줘야지 잡기가 수월합니다. 그리고 타입은 공격형으로 하세요. 지원형이 아니라. 데지르가 훨씬 단단해요. 그래서 공격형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격형 다 모이면은 궁 써주고 시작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벽을 등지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암살자 같은 경우에는 무적기를 쓰고 뒤로 밀려나가는 벽이 짧아져가지고 스킬 쓰기가 되게 수월해져요. 그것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보면은 계속 소울링커가 죽는 게 보일 거야. 그래서 중간중간 피해 주셔야 됩니다. 안 피하시면 소울링커 죽어요. 저도 처음에 안 피했다가 소울링커가 죽어가더라고 나중에 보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피해줬는데 여러분들도 소울링커 보주가 특히 낮은 분들은 무조건 장판을 회피 기술 찰 때마다 피해주세요. 방금 전에 소울링커 궁극기로 흡수했어요. 그리고 방금 전에 이렇게 폭풍처럼 이동한 건 암살자의 좀 특수한 상황인데 이런 일이 거의 흔치 않습니다. 저도 당황했어요. 이렇게 끝까지 밀려나가는 거 보고서. 다행히도 저 남은 한 마리가 쫓아와 줬는데 잘못하면은 많이 꼬일 상황이었죠.
저도 이렇게 마지막에 소울링커 죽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소울링커 신경 써줘야 된다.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클리어 됩니다. 다음은 쉬움 3인입니다. 쉬움 3인은 별거 없어요. 그냥 중앙에서 잡으시면 돼요. 중앙에서 잡으시면 되는데 이 중앙에서 잡는 것도 오래 걸리더라고. 굉장히 짜증나는 악령 레이첼이 존재하기 때문에 악령 레이첼만 있냐, 또 티파레인까지 있어서 굉장히 개판이에요. 제가 이것 때문에 스킬 이펙트를 꺼야 되나 생각을 했었어. 너무 개판이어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타입도 완전히 다 제각각이라서 여러분들이 좀 세다 싶은 소울링커 써주시면 돼요. 제가 느끼기에는 제일 좋은 거는 카밀로. 카밀로가 아마 이런 맵에서는 너무 사기가 아닐까. 저는 일부러 공격형을 꼈어요. ER을 껴가지고 ER로 좀 소울링커 스킬을 쓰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이제는 타입을 바꿔주셔야 돼요. 타입을 피통 많은 친구로 바꿔주셔야 되는데 지금 레이첼이 너무 피통이 많아서 지원용으로 바꿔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원용으로 바꿔가지고 마무리를 합니다. 여기서부터는 별거 없어요. 피통 관리하면서 더 많은 애 타겟팅 찍어주시면 됩니다. 안 그러면은 더 그만큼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부분만 신경 써주면 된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무리하시면 클리어 깔끔하게 납니다. 다음은 어려움 3위입니다. 여기는 예전에도 좀 짜증났던 스테이지인데 3시랑 9시에 수련된 자이로가 나와요. 그리고 지원형들 여러 마리 나오는데 이 3시, 9시 수련된 자이로를 잡아야지, 그 알파 친구 있잖아요. 항상 나오는 거. 그 친구를 잡아야 됩니다. 그 친구를 잡으면서 지원형까지 싹 다 잡아야지 클리어가 되는데, 여러분들이 무난하게 하실 방법은 제가 느끼기에는 9시로 일단 빨리 달려가요. 빨리 달려가서 피를 깎고요. 반 정도 깎으면 3시로 넘어가서 남은 자이로를 마저 잡아요. 그렇게 해서 그 중앙으로 이제 겹치는 순간이 오는데 그 겹치는 순간에 피를 빡 깎아야지 클리어가 돼요. 이걸 제가 자세하게 설명한 이유가 뭐냐면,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시작을 했는데 그 같이 하시는 분들이 좀 헤맸어. 헤매가지고 영상이 좀 이쁘게 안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좀 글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바로 9시를 가주세요. 그냥 무시하시고 9시로 가시면 이렇게 수련이 부족한 자이로가 있는데 이 친구를 열심히 때립니다. 뭐 타입은 뭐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센 소울링커로 때리세요.
이렇게 때려주시고 이렇게 깎다 보면은 피가 어느 정도 나갈 거 아니야. 지금 셋이에서 열심히 걸어오고 있어. 이 친구 일로 넘어가줘요. 그럼 이 수련된 자이로 쫓아온단 말이지. 그럼 이 상태에서 얘네를 같이 때려야 되는데 이분들이 이 친구를 때렸어. 보면은 금강호님은 지금 그 자이로 때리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때리란 자이로는 피가 많은 자이로였거든요. 근데 피가 적은 자이로를 치셔가지고 좀 꼬였어요. 중간에 바꾸셨는데 보면은 지금 아직도 안 오셨죠. 원래대로라면은 부족한 자이로 오른쪽으로 가서 이 친구들하고 싹 다 겹쳐서 잡아야 돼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 영상 그대로 따라하면 큰일 나. 그렇게 해서 겹쳐서 이 수련이 부족한 자이로를 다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은 공격형이 튀어나와요. 이 각성한 헤이즈 알파. 그래서 이 각성한 헤이즈 알파를 그대로 공격형 끼시고 잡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공격형이 제일 세다 생각해서 공격형 했는데 여러분들 뭐 다르게 생각하면 다른 거 끼셔도 됩니다. 이아르는 공버프가 있어서, 걷다가 궁극기에도 공버프가 있잖아요. 물론 겹치진 않지만 그래서 이아르를 끼고 했다. 이렇게 계속 때려주시면 됩니다. 그냥 공격형 끼고 때리시면 되는데 공격형 없으신 분들은 뭐 지원형 끼셔야죠. 공격형 있는 분들은 공격형 끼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보다 훨씬 좋은 기록이 나왔을 거예요. 아까 전에 땡겨서 잡았으면 내가 봤을 때 한 10초 정도는 줄이지 않았을까 못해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번 주 아드라실이 끝이 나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벤트로 보면은 이 상점에 영웅 경험치 태고야를 지금 또 한 9일 팔거든요. 이거 효율은 좋습니다. 사실 분들은 사시는 게 좋아요. 이번에 슈가 또 전설 그 4초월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4초월 하려면은 사는 게 좋다 라는 거 참고하시는데, 일단은 뭐 그래도 지옥 초기화권하고 그 뭐 액세서리를 못 올렸다든가 이런 분들은 아껴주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게 다 끝난 분들은 이 영웅 경험치 태고야를 가급적이면 사줘라. 4초월 하신 분들도 아마 5초월을 위해서 갖고 있거나 아니면 뭐 올리고 있을 거예요. 이 슈 레벨도 올라가면은 생각보다 올라가는 능력치가 굉장히 높아서 여러분들 이 슈도 관리를 해줘야 된다. 사실 레벨업도 해야 돼요. 지금 막 2만밖에 안 되는데 나중에 가면은 뭐 플러스 막 6만, 7만, 8만, 9만 막 이렇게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4초를 하든 아니면은 뭐 얘 레벨업을 하든 다 신경을 써줘야 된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으로 봐요. 안녕.